다음 소식입니다. 신지식인, 이는 정부가 규정한 학력에 상관없이 지식을 활용해 부가가치를 능동적으로 창출하는 사람인데요. 여기엔 기존 사고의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발상으로 일하는 방식을 개선하고 혁신하는 사람도 포함됩니다. 우리 상주 인사들도 신지식인의 아름다운 여정에 합류했습니다. 제삼십이 회 신지식인 인증식 및 유공자 표창식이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식전 행사로는 상주시 중증장애인 자립지원센터 지체장애인들로 구성된 신나는 두드림 난타 공연을 시작으로 한국신지식인협회 비전 영상 선포, 신지식인 유공자 표창, 제삼십이 회 신지식인 인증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상주 대표 인사인 채널영남 최병택 대표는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장상을 수여받았고, 그 외 상주 유명 인사들에게도 신지식인 인증 및 유공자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한국상담심리센터 센터장 박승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신지식인은 국가와 사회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새로운 지식의 습득 및 창의적 발상으로 일하는 방식 등을 혁신해 가치를 창출하고 이를 다시 사회로 공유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 년 행정자치부에 등록한 대한민국 대표 비영리 공익법인인 한국신지식인협회는 이천십팔 년도 하반기 제삼십이 회 신지식인을 발굴하고 선정함에 있어서 그 어느 때보다 객관적이고 엄정한 심사 기준을 준수해 새로운 신지식인을 선정했습니다.
에 기여한 자랑스러운 신지식인으로 인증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육일 한국신지식인협회 중앙회 회장 김종배 축하드립니다.